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프리미엄 짜장 컵라면 편입니다. 네이버에요, 여러분들. 20픽의 라면 완전 정복 피키님께서 또 여기 리뷰를 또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걸 여러분들 참고를 해서, 출처를 해서 오늘 BJ 깐따삐야는 총 4가지의 짜장 컵라면을 먹어봅니다. 일단은 진짜장 큰 컵, 그리고 짜왕 큰 사발, 그 다음 팔도 짜장면 왕컵, 마지막으로 갓짜장 큰 컵. 여러분들한테 제 스타일대로 깔끔하게 리뷰 비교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맛초킹을 못 먹어봤어요. 나온 지 꽤 된 BHC의 맛초킹. 요거 한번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먹어봅니다. 따라오세요. 자, 오늘 첫 번째로요, 여러분들 맛초킹 비주얼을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이에요. 맛초킹 뭐 이제 이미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깐따 방송에서는 처음 보실 거예요. 네, 요렇게 생겼다. 1번 타자 진짜장 여러분들과 함께 조리를 해볼게요. 진짜장이 여러분들 가격 궁금하실 텐데 가격이 850원이네요. 예, 850원. 짜왕이 920원, 팔도 짜장 왕컵이 1290원, 갓짜장 큰 컵이 800원이라고 합니다. 건더기 스프를 빨리 넣고, 건더기 스프. 자, 뷰지선까지 부어놓고, 자, 맛초킹 한번, 하는 도중에 먹어볼게요. 이렇게. 저 맛초킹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애들이. 먹어보면 알지. 깐풍기 느낌이네. 최근에 먹었던 거랑 비슷하네. 맵스터하고 비슷하네. 맵스터의 순한 맛이네. 맛초킹이 진짜 존맛이야? 나는 존맛까지는 아닌 것 같다, 친구들아. 하나만 더 먹으면 이제 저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짜장면? 요렇게. 난 존맛까지는 아닌데. 그냥 깐풍기 느낌이네. 생각보다 색깔이 이게 여러분들 되게 진하다고 했는데 우리 체인점 별로 안 진해요. 여러분들 지금 방송을 위해서 색감을 좀 진하게 바꿨는데 실제로 거유멀거네 그냥.
여기 체인점이 별론 거예요? 원래는 까만 스타일이야? 자, 그러면은 이제 깐따삐야가 아까 하다 만 걸 마저 해야죠. 이렇게. 어우, 맛깔 나겠다. 와우. 네. 색깔 보소. 진짜장. 맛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기존에 제가 먹던 짜파게티나 이런 건 확실하게 좀 틀리네. 공화춘이나 이런 거하고는 좀 더 틀린 느낌이 확실하네. 그리고 진짬뽕하고 똑같이 칼국수 면발 같은 요런 느낌이 있네. 약간 손짜장 느낌. 이게 1번 타자라서 뭐 어떤 느낌이 막 뭔가 이게 그런 거는 아직 차이점 모르겠어요. 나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공화춘 좋아해요. 공화춘 같은 맛. 이렇게 단무지하고. 이것도 약간 시큼한 느낌 나는데? 어떤 분이 채팅창에서 신맛 난다고 하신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다른 짜장면이에요? 이것도 약간 지금 가장 큰 특징이요. 시큼시큼한 느낌이 있네요. 네, 시큼시큼한 느낌. 자, 오늘은 김치도 준비를 해봤는데 김치랑도 같이 먹겠습니다. 야, 친구들아, 니네는 짜장면 몇 개 먹냐? 오늘 제가 먹을 짜장면은 이걸 다 먹게 된다면 총 4개거든요? 보통 비빔면이나 짜장면은 2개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생방에 계신 분들. 그쵸, 2개. 2개, 1개? 평균이 2개네요. 짜장면은 뭔가 1개 먹으면 부족해. 밥을 비벼 먹거나 2개 정도 먹어야 돼. 아. 김치랑 먹으니까 맛있다.
개인적으로 일품 짜장면하고 팔도 불닭볶음면이 맛있다고 하시는데 오징어 먹물 짜장면이라고 있어요. 저는 그게 지금 현재까지 봉지라면에서는 최고였던 것 같아요. 오징어 먹물로 된 그 짜장면. 남은 거는 숟가락으로 또 끌고 먹어야 돼. 맛있다 되게. 약간 시큼시큼한 느낌이 있는 짜장 느낌이에요. 예, 뭔가 그 짜장면에다가 뭔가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시큼시큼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진짜장은 현재까지는. 끝. 자, 그러면 2번 타자로 우리 친구들이 응원했던 갓짜장 큰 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삼양표고요. 이거는 분말 스프가 들어있고 이제 슬슬 비교가 되는데 여기 이제 조미유라고 해서 짜파게티에 들어있네요. 올리브유 마냥 네, 그런 게 들어있네요. 다시 맛초킹으로 갈게요. 이렇게 맛초킹 먹다가 손가락을 쪽쪽 빨아먹어야 맛있다고? 그 정도 급은 아닌데? 나 맛초킹 왜 니들이 빠는지를 모르겠어. 응. 우리 친구들이요, 나온 지 꽤 됐는데 왜 빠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 친구들은 이게 밥 반찬으로 좋은가 봐. 깐풍기 느낌 나서. 응. 깐풍기야, 깐풍기. 이렇게. 여기 날개도 어휴, 물건하게 생겼네요. 이제 다른 지점은 진하다는데. 이거는 깐풍기예요, 깐풍기. 아직도 이게 안 드셔보신 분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깐풍기예요, 깐풍기.
한 잔이요. 시원해 보이네요. 네. 아우, 시원하다. 8스푼이라고 했거든요. 분말 스프를 넣고 여기다 기름을 짜서 하고, 자, 이렇게. 자, 이제 완성. 자, 물을 조금 덜 뺐나봐. 색깔은 진짜 맛있게 보이는데 물을 좀 덜 뺀 것 같은데. 아우, 짜! 야, 이거 물 내가 너무 좀 들렀다. 8스푼을 내가 좀 아까 <laughs> 물 너무 많이 뺐다. 네, 물을 너무 많이 뺐네요. 네. 아우, 조금 짜긴 한데 여러분들 맛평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빛깔은 좋은데. 아. 이거는 여러분들 기존에 짜파게티 느낌 나요. 짜파게티 느낌이 나고, 아까 신맛하고 불맛스러운 느낌이 그 진짜장이 있었다면은 요건 좀 평범한 느낌? 그리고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친구들이 되게 익숙한 원래 짜장 라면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다음 뭐 프리미엄은 이 면발하고 약간 이렇게 풍겨오는 그 짜장 소스의 느낌? 개인적으로 진짜장이 지금 훨씬 맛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전 진짜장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난 이거 매콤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매콤한 그런 짜장이 아니네. 고춧가루 없는데 이거? 아, 갓짜장은 별로야. 저번에 갓짬뽕도 내가 진짜 별로라고 했는데 맵기만 하고. 이거 어디냐, 삼양은 진짜 이 새끼들은 반성해야 돼. 씨부랄놈이 그냥 프리미엄 그냥 4대 천왕 그냥 끼고 싶어가지고 뒤늦게 참여해가지고 별 조치랄 떨고 그냥 아유 그냥. 얘네들은 짜장도 실패, 짬뽕도 실패, 다 별로야. 제가 봤을 때 오늘 꼴찌는 저의 입맛은 개인차가 있는 건데 이 새끼가 꼴찌입니다. 예. 다가 뒤져 그냥. 예. 약간 이렇게 하면서 같이 먹을게요. 이거랑 맛이 없어서.
팔도는 비빔면만 팔아야 돼? 나 오늘 가장 궁금한 게 이거였거든요. 이렇게. 약간 고소한 느낌이 있네요. 네, 고소고소한 느낌이 있는데 아까 그거보다는 되게 평범해요. 면발만 되게 넓어서. 진짜 짜파게티 맛이야 이거. 프리미엄은 떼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남은 부분은 제가 숟가락으로 끌고 먹겠습니다. 끝. 나만의 인생 라면. 육개장 작은 거 인정. 너구리, 무파마, 꼬꼬면, 삼양라면, 참깨라면 인정. 갓짬뽕, 오모리라면 인정. 찰비빔면, 신라면, 도시락라면 인정. 여러가지 나오네. 열라면, 감자면이 뭐야? 솔직히 신라면이지. 인정. 우리나라 하면 신라면이에요. 예. 오다리 치즈라면. 깐따와 함께 라면 그만해 이 비용신 새끼야. 진짜 아까부터 그냥 안 읽으려고 했더니 계속 꼴보기 싫게 채팅창에 나와. 아, 저 비용신 새끼 때문에 그만해요. 아, 3번 타자는 여러분들 팔도 짜장면 왕컵. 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연복 셰프의 짜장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딱 달랑 하나 들었는데 럭셔리에. 오, 뭔가 그냥 금상 탄 거 같아. 뭐 대회에서 우승해가지고 상 준 거 같네 그냥. 오, 뭐 간지가 철철 넘쳐 그냥. 이거 바로 그냥 물 붓고서 이거는, 예, 물 빼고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작게. 에이씨. 이씨. 이렇게. 이제 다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이거 금방 비벼지네요 이거는. 이렇게. 완성. 이렇게 해서요. 와, 이거 빛깔 봐. 와, 진짜 맛깔나는 빛깔이네 그냥.
맛있다. 아, 갑자기 설레이기 시작했어, 뭔가. 이게 맛있네. 오늘 내가 봤을 때는 셋 중에선 이게 지금 가장 맛있는 것 같은데? 이연복 셰프께 여러분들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프리미엄 짬뽕편도 제가 이연복 셰프 거 진짜 맛있다고 했거든요. 예. 셋 중에서 지금 현재 제일 맛있어요. 예. 맛있다. 턱이 좀 생겼다고? 됐나? 됐지? 여기다가 이제 김치하고 단무지하고 같이 해서 먹으면은 더 맛있겠죠? 자, 요렇게 해서 먹으면은. 그냥 우리가 아는 여러분들 공화춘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예, 공화춘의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현재까지 셋 중에서는 입에 넣었을 때 풍미도 그렇고 가장 난 것 같아요. 그리고 면발은 좀 둘 중에 보다 가짜장하고 진짜장보다는 좀 더 얇아요. 네, 그런 느낌. 달달하죠. 짜장면이 뭐 안 달달하면 뭐 짜장이겠어요. 네. 아, 맛있다. 이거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요즘 짜장면을 떠나서 라면 가격이 비싸요. 요 정도는 뭐 프리미엄급은 돈 주고 먹어도 되지 않을까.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김치하고도 이게 가장 고급스러운 것 같아, 맛도. 이렇게. 짜투리가 남았는데, 짜투리는 역시 숟가락을 이용해서.
야, 고기도 진짜 맛있다. 건더기가 예술이네. 아까 그건 여러분들 건더기 수프가 약간 기존의 짜장면처럼 약간 없어 보이는 그런 거잖아요. 이거는 고기 씹히는 것도 그렇고 건더기도 되게 프리미엄이네. 진정한 지금 오늘 컨셉에 맞는 거는 현재까지 이거야, 이거. 아까 진짜 진짜장이 소스 맛만 약간 그런 프리미엄급이었다면은 이거는 소스 맛도 그렇고 건더기도 프리미엄이야. 되게 실하네. 가격다운 값을 하는구만. 끝. 오늘 마지막 우리 친구들이 전부 다 알고 있는 가장 유명한 짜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 이것도 역시나 분말입니다. 네, 아까 가짜장처럼 분말하고 이 기름 같은 거, 야채 풍미유가 들었다는 거. 여기다가 역시나 짜장 수프를 여기다 이제 넣고요. 야채 풍미유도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네, 이렇게. 면발이 진짜 다른 거보다 확연하게 굵은 게 보이죠? 오늘 가장 면발이 굵은 거는 짜장 같아요. 이렇게 완성. 역시나 비주얼은 좋아요. 이렇게 짜왕 농심. 아우, 고소하. 셋 중에서 가장 고소고소하네. 어우, 뭔가 참기름 한 세 방울 더 넣은 것 같은. 셋 중에서 가장 이게 그 고소한 느낌이 있네. 그냥 저는 소소한 것 같아요. 네, 그냥 지금 현재까지는. 약간 쓴맛도 있네요. 약간 씁쓸한 느낌도 있고. 여기도 단무지하고 같이 먹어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냥 특징이 그냥 그런 것 같아. 되게 고소한 짜장면? 고소하면서 면발이 가장 넓은? 좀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요. 그리고 풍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면발이 넓은 걸로 비교를 하자면은 이제 가짜장은 꺼지고 가짜장은 꼴찌야. 풍미는 이거보다는 그게 나아요. 뭐지? 진짜장이 훨씬 맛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대충 윤곽이 나오면은 1등이 이연복, 2등이 진짜장, 3등이 짜왕, 마지막 가짜장. 요렇게 정리하면 맞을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프리미엄 4대 천왕 짜장면 중에서는 이연복이 1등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